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은 광역의원 또 기초의원으로서 계속해서 풀뿌리 민주주의를 이끌어 오셨던 주역이고,
우리 조국혁신당이 지난 선거 때 육백구십만 지지를 얻었는데 그분들의 기대에 우리가 부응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우리가 정말 열심히 뛰어야 한다라는
땅 환영식을 해주신 우리 김선민 대표님 너무 고맙습니다.
조국혁신당이 앞으로의 십 년, 이십 년을 선도할 것이라고 확신을 했고,
지역에 풀뿌리 민주주의가 살고 시도의원들이 굳굳하게 자리를 매김을 해야
지역 주민들과 늘 함께하고 소통하는 정치를 해야만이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.
다시 태어나고 싶은 나라, 선봉에서 뛰고 마지막까지 함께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.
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선명하게
이렇게 사용을 하더라고요.
역시!